최근 토트넘 홋스퍼는 다사다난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팀은 연이은 패배와 부상으로 인해 순위가 하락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는 감독과 선수들에게 많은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그는 팀의 주축 선수이며 팬들의 기대가 큰 인물입니다. 그러나 팀 내 문제는 손흥민만의 것이 아닙니다. 에릭 다이어와 히샤니송 두 선수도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이어는 출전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며 팬들의 실망을 샀고, 히샤니송은 높은 이적료에 비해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대대적인 변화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일부 주전 선수들의 이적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팀의 미래와 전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기여도는 팀 성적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리더십과 경기력이 토트넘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팬들과 전문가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최근 부진은 축구계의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때 유럽 리그 유일의 무패팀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날을 제치고 리그 1위를 차지했던 토트넘은 놀랍게도 한 달 만에 4위로 추락했습니다. 이는 축구 팬과 전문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팀의 급격한 하락에 대해 많은 이들은 주전 선수들의 부상과 인력 부족을 주된 이유로 지목했습니다. 이 가운데 히샤니송 선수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는 브라질 축구 대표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리버풀과 에버튼 등의 클럽에서도 인상적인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토트넘에는 무려 990억 원이라는 거액의 이적료로 입단했으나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보이며 팬들과 전문가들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히샤니송이 최근 인터뷰를 통해 어떤 발언을 했는지가 큰 관심사입니다. 그의 발언은 팀의 현재 상황과 미래에 대해 많은 것을 시사할 수 있으며 토트넘 팬들에게는 팀의 부진에 대한 해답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인터뷰 내용과 그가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필요합니다. 히샤니송 선수의 토트넘 홋스퍼 이적 첫 시즌은 많은 기대와는 달리 실망스러운 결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의 성적은 이적료의 가치와는 크게 어긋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즌 동안 단 한 골만을 기록하며 세부적인 지표에서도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을 보였죠. 이에 반해 브라질 대표팀에서는 여전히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팬들의 더 큰 실망을 샀습니다. 초반에는 팬들이 히샤니송을 다독이며 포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인성적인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고 이적 첫 시즌의 부진은 자연스러운 일로 여겼습니다. 특히 해리 케인이 떠난 뒤 팬들은 히샤니송에게 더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그들은 그가 케인의 공백을 메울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새 시즌이 시작되어도 히샤니송의 부진은 계속되었고 심지어 대표팀에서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팬들의 실망감은 더욱 커졌고 히샤니송에 대한 관심과 지지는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개인적인 멘탈 이슈와 부상이 겹치며 출전 기회마저 잃었을 때 팬들은 그를 더 이상 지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히샤니송의 이러한 상황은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축구계 전체에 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그가 토트넘에서의 부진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뛰어난 선수로 거듭날 수 있을지 아니면 계속해서 부진의 늪에 빠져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의 향후 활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히샤니송 선수의 상황은 토트넘 홋스퍼와 그의 개인 경력 모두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는 분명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위해 노력했으나 팀 내에서 그의 위치는 이미 크게 변화해 있었습니다. 본래 그의 포지션이었던 스트라이커 자리는 팀의 새로운 주득점원이 된 손흥민에 의해 차지되었고, 윙어 자리조차 브레넌 존슨이 부상 기간 중에 성공적으로 대체하면서 히샤니송의 기회는 더욱 줄어들었습니다. 영국 현지 언론들은 토트넘의 입장을 옹호하며 팀이 히샤니송에게 충분한 기회를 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선수의 지속적인 부진에 대해 팀의 신뢰가 소진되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히샤니송의 겨울 이적설이 현실화될 가능성에 대한 소문이 더욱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축구계가 히샤니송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현대 축구계에서 떠오르는 새로운 힘인 사우디 자본의 움직임으로 히샤니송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우디 클럽으로의 이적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그의 경력의 새로운 장을 여는 것이 될 수 있으며 토트넘 또한 새로운 선수 영입을 위한 재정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히샤니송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이번 이적설은 그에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할 수 있으며 그의 경력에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축구계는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며 그가 새로운 환경에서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력 매체인 텔레그래프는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의 프리미어 리그 클럽들이 히샤니송 선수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에 대한 높은 이적료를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사우디 클럽들의 관심은 유럽 축구계에 이미 잘 알려진 사실로 그들은 막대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유럽의 유명 선수들을 영입하는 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사우디 클럽들은 토트넘 홋스퍼가 요구할 법한 높은 이적료를 무리 없이 지불할 수 있는 재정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현지의 팬과 전문가들은 다양한 추측과 의견을 제시하며 히샤니송의 가능한 이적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의견은 토트넘 홋스퍼가 히샤니송을 사우디 리그로 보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사우디 리그는 최근 몇 년 사이에 자본력을 바탕으로 리그의 규모와 인기를 크게 확대시켰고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카림 벤제마, 네이마르와 같은 세계적인 스타들에게도 매력적인 조건을 제시할 만큼 재정적으로 강력합니다. 이러한 배경하에 사우디 클럽들이 히샤니송을 위해 토트넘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이적료를 제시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에게 이러한 이적은 재정적으로 유리한 거래가 될 수 있으며 동시에 히샤니송에게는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이적설이 실현된다면 그것은 토트넘, 히샤니송 그리고 사우디 클럽 모두에게 중요한 변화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구계는 이번 이적 루머의 진실 여부와 그 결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히샤니송 선수의 상황과 향후 이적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그가 영국 매체 더 선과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현재 상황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에 대한 여론을 인지하고 있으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의지를 드러내면서 이적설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그가 현재 상황을 수용하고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히샤니송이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에 대해 언급한 부분입니다. 그는 손흥민이 자신이 힘든 시기를 겪는 동안 포기하지 않고 항상 신경 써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팀 내에서 리더로서 동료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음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셰필드 유나이티드전에서 히샤니송의 골을 도와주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고 그의 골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인터뷰와 행동들은 히샤니송의 토트넘에서의 시간이 어렵고 복잡하긴 하지만 그가 여전히 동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미래에 대한 이적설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불확실하지만 그의 발언과 태도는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샤니송 선수의 최근 인터뷰는 그의 미래와 토트넘 홋스퍼의 전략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인터뷰를 마치며 그가 한 말, 나는 방법을 찾을 것이고 그것은 토트넘에게 큰 힘이 될 것, 은 그가 구단을 위해 어떤 결정도 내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는 그가 이적을 통해 구단의 경제적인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적 시장에 대해 언급한 여러 인터뷰를 고려할 때 히샤니송의 이적 가능성은 더욱 높아 보입니다. 만약 그가 사우디 리그로 이적한다면 이적료는 토트넘에게 상당한 재정적 이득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 클럽들은 과거에도 높은 이적료를 지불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고 히샤니송의 경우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히샤니송이 실제로 토트넘을 떠나게 될지 그리고 그의 이적료가 얼마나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적이 현실화된다면 그것은 토트넘, 히샤니송 그리고 사우디 클럽 모두에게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히샤니송의 이적 가능성, 이적료 그리고 이적이 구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점이 큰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에 항상 귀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